어? 자기야, 누가 우리 집 주차구역에 차를 세웠어.
도대체 누구야? 내가 전화할게. 아씨, 전화 안 받아.
화가 좀 나 보이네요.
일단 다른 곳에 세우자.
하지만 남자는
그게 무슨 소리야? 저 차 때문에 우리가 왜 그래야 해? 관리사무소에 다녀올게.
나도 같이 가.
씨씨티비를 보니
삼백이 호 분이 차를 세우셨네요. 공용구역인 줄 알았나 봐요.
빨리 연락해서 차 빼게 하세요.
근데 표지판이 없으니 꼭 이 사람 잘못은 아니에요.
그 말을 듣자
지금 제 잘못이란 거예요?
아니, 헷갈릴 수도 있다는 거죠.
지금 그 말이잖아요.
죄송해요.
이 남자 화가 많이 났네요.
나중에 그 사람 연락되면 지금처럼 화내지 말고 좋게 좋게 말해.
아니, 열받잖아.
정말 일억이야?
알았어, 잘 얘기할게.
먼저 올라갈게.
남자의 표정이 심상치 않네요.
아, 야간 기사가 펑크 났다고요? 제가 지금 바로 갈게요.
다른 차가 앞을 가로막고 있네요.
여보세요?
차 좀 빼주시겠어요? 제가 지금 좀 급해서요.
이제야 연락하시네요. 그쪽이 주차한 곳은 제 주차구역이라고요.
정말 죄송해요. 공용주차구역인 줄 알았어요. 차 좀 빨리 빼주세요. 정말 급해서요.
저도 바빠서요. 기다리세요.
그 사람 연락 왔어?
자기야, 우리 차로 그놈 차를 막아버렸어.
막았다고? 미쳤어?
내가 잘못한 거야?
좀 유치하네요. 잠시 후 여자가 손에 무언가를 들고 들어옵니다.
자기야, 그 사람이 뭐래?
일부러 그런 게 아니래. 근데 당신은 일부러 그런 거잖아. 이 차 지금 빼드릴게요.
정말 죄송해요. 사실 저는 택시 기사예요. 요즘 야간 근무라서 회사에 택시 반납하고 새벽에 오는데 주차할 곳이 없더라고요.
여자는 머쓱하다.
여기 전용 주차 표시가 없어서 착각할 수 있어요.
네, 그래서 여기 세운 거예요. 제가 모르고 그런 일이니 사과를 받아주세요.
미안한지 과일도 사왔어. 정중히 사과하더라고. 당신도 사과해.
여자는 째려보고 남자는 눈치가 빠르다. 다음 날
어제 그 차 주인입니다.
깜짝 놀란다.
혹시 아직 화가 안 풀리셨을까요?
잠깐 들어가도 될까요?
들어오세요. 어제 일은 죄송했어요.
다시 사과하는데
저야말로 죄송했습니다. 이웃끼리 그럴 일은 아닌데.
휴, 정말 다행입니다.
잘 마무리됐네요.
택시가 안 잡히네. 그냥 차로 데려다주면 안 돼?
곧 올 거야. 좀만.
얼마나?
자동차 경적음이 울린다.
아니, 이게 누구예요?
어디 가세요?
제가 약속에 늦었는데 택시가 안 와서요.
아, 그럼 이웃인 제가 모셔다 드려야죠. 뒤에 타세요.
정말요? 나 얻어 타고 갈까?
이웃 사촌끼리 다녀와.
서로 조금씩만 양보하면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또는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